엄마 아빠보다 친구가 좋은 현민이는 내일도 모레도 내일도 모레도 친구들과 약속했어요. 함께 놀자고. 어? 그런데 현민이의 모습이 보이질 않네요. 갑자기 어딜 간 걸까요? 현민아, 친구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거야?
아니요.
현민이의 약속은 지켜져야 합니다. 충남대학교 병원은 여러분의 또 다른 친구이고 싶어요. 우리 친구할까요? 우정을 지켜주는 또 다른 친구, 충남대학교 병원.